안녕하세요. 설비몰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사각 닥트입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제작공장 직접 방문해서 촬영했습니다. 사각 덕트는 GI 코일을 이용해서 만들고요. 아연도 강판을 이용해서 만듭니다. 오늘은 사각 덕트의 제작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말려져 있던 코일을 펼쳐 판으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펼쳐진 코일을 주문된 사이즈에 맞춰서 이제 절단하는 과정입니다. 사이즈에 맞게 제작된 코일은 양쪽을 지금 절곡합니다. 절곡된 부분은 나중에 사각 덕트를 조립할 때 서로 끼워서 조립하기 편하기 위해서 이렇게 미리 절곡해 두는 겁니다. 양쪽이 절곡된 코일은 기역자 모양으로 한 번 더 절곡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사각 닥트의 이제 한쪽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저 두 쪽을 합쳐서 이제 사각 닥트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한쪽씩 제작된 사각 닥트는 이제 서로 조립을 합니다. 서로 끼워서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하면 이렇게 사각 닥트가 완성이 됩니다. 이상 사각 덕트의 제작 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